네, 안녕하세요. 삼공프로 이진호 프로 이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필옵틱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볼 건데요. 최근 주가가 3개월 만에 무려 300%나 급등하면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됐는데요. 해당 종목이 주가가 왜 이렇게 단기에 많이 상승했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유리기판 테마로 상승을 한 건데요. 이게 단순히 테마주냐? 아닙니다. 현재 인텔을 비롯한 SK, 삼성 등 글로벌 대기업들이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투자를 발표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로 이 과정에서 유리기판 공정 장비를 양산 수준에 가깝게 개발한 회사는 필옵틱스가 유일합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제가 HPSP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독점 지위에 있는 기업들은 영업이익률을 아주 높게 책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옵틱스도 HPSP처럼 50%의 영업이익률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삼성이 26년 유리기판을 양산하겠다고 밝히면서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빠르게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필옵틱스는 유리기판에 TGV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TGV 공정이라는 게 유리기판에 아주 작은 전극 통로를 만들어서 전류를 흐르게 만들어주는 공법인데, 유리 소재의 기판이 제 기능을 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기존 반도체 패키징 기판은 실리콘이나 필름을 사용을 했는데 초미세 공정으로 갈수록 효율이 떨어지면서 패키징 기판 시장 자체에 변화를 줘야만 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러니까 유리기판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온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유리로 된 기판 위에 여러 칩들을 연결을 하려면 미세 구멍을 뚫어야 하는데 기존 장비로는 20만 개의 구멍을 뚫는데 10시간가량이 걸리는 반면 필옵틱스의 TGV 장비는 1시간 만에 끝내는 극한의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특히 필옵틱스의 TGV 장비는 이미 삼성, SK 등에서 테스트 과정을 끝냈고 장비 양산 단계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산 테스트 단계에서 효율이 안정적으로만 나와준다면 매출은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단기 급등 이후에 급격하게 빠지면서 변동성을 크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일단은 증시 자체 영향이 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물가 상승 압박이 다시 시작되는 등 증시 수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전체적으로 주식들이 흔들리는 모습이거든요. 최근 주가가 과하게 상승을 하면서 주봉과 월봉상에서 이격도가 크게 벌어지니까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가 흐름에서는 25,000원 부근에서 주가가 유지될 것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게 가장 단기의 이상적인 흐름이라고 봅니다. 주가가 단기 고점을 찍은 상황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쏟아냈지 않고 주가만 내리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면 아직 상승 모멘텀이 유효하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고요. 이 종목은 장기 대응으로 충분히 해볼 만합니다. 앞으로 유리기판 이슈가 지속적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럴 때마다 좋은 주가 퍼포먼스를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방에서 필옵틱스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꾸준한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요. 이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도 같이 대화 나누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숫자 1이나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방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문자 말고도 영상 댓글에 제가 연락처 남기실 수 있는 사이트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연락처 남겨주셔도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단순히 필옵틱스 관련 이슈만이 아니라 심심하시지 않게 급등주나 영상에서는 공개 안 하는 히든 매집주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대표적으로 수익 본 내역들을 적어 놓은 건데 중요한 건 지금 이런 것들이 아니고 제가 드릴 검색식 포착된 급등주와 히든 매집주입니다. 급등주로 단기 수익 만드시고 히든 매집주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데 이 모든 걸 전부 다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영상으로는 그 최적의 타이밍을 다 맞춰드릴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보 받으시라는 마음에서 제가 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단기 수익 종목 문자나 카톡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안전한 진입가격, 확실한 단기 수익을 모토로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100마디 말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훨씬 빠르겠죠. 여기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제가 직접 보낸 문자 내역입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1이나 참여라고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9시 15분 장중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코리아 FT 제가 보내드렸죠. 매수가 6,100원 이하, 얼마? 6,100원 이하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손절가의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문자 내용 보시면은 검색식 포착 종목이라고 곧 급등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결정적으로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써있죠. 제가 이 코리아 FT 방송했던 내용 보시면 급등하기 이틀 전 주가가 떨어지던 와중에 신고가 찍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못 믿겠으면 영상 찾아보세요. 여느 방송들처럼 뭐 차트가 어쩌니 뭐 막연하게 간다 뭐 이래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업 가치나 뉴스를 분석해서 신고가 가능성을 제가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코리아 FT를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독자님이 매수하셨다고 1위라고 보내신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무료 카톡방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문자 발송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죠. 문자가 한눈에 보기 쉬워서 제가 이걸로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카톡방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도 보내드린다는 거 카톡방보다 종목 추천은 많이 안 나가지만 먼저 제 실력 보시고 판단하시라고 문자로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코리아 FT 종목을 드렸는데 당시 차트를 보시면 당시 4월 5일 5분봉 차트인데 이날 오전에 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장이었는데 코리아 FT는 버텨줬습니다. 종목이 빠지는 듯 하다가 다시 수급이 들어오면서 검색식 신호가 나왔고 제가 9시 15분에 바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바로 이 구간 6,100원 이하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봉상으로도 6,100원부터는 저항 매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가 시세가 터지는 구간이었습니다. 사실상 문자 받으시자마자 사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뒤로 주가가 바로 움직였는데 이번엔 좀 평소보다 빠르게 반응이 왔습니다. 그렇게 바로 7,000원 목표가까지 찍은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목표가를 7,000원으로 설정을 한 것도 사상 최고가를 찍기 전에 한 번 조정은 줄 거라고 판단을 했고 단기 급등 수익으로는 이 정도로 충분하기 때문에 7,000원까지만 보셔라라는 뜻에서 설정을 해드린 겁니다. 자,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에요. 코리아 FT 전량 청산하라고 문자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저 2%는 문자만 보내고 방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종목 매도 사인 보내드린 것처럼 후속 관리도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 여기 구독자님들이 해주신 것처럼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번호 있으시죠? 7424-6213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매수 사인 양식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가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히든 매집주, 대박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저랑 함께 하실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7424-6213 여기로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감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달 안에 초급등할 수 있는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2%가 올해 2월 네오셈을 9,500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정확하게 이 시점 보이시나요? 주가가 급등을 하고 하락을 하는 시점에서 남들이 공포에 휩싸였을 때 저는 어떻게 한다? 매수 사인 드린 겁니다. 그 뒤로 급등 흐름 나와서 어떻게 됐는지 보이시죠? 그리고 필에너지, 이건 제가 방송으로도 다뤘던 종목이니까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2월 27일에 관심주로 다뤘었고 실제 구독자분들에게는 3월 6일 지지구간 확인하고 양봉 마감한 타이밍에 추천드렸습니다. 차트 보시면 다음날 상한가 같고 이후로도 쭉 우상향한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여러 유튜브 영상들 보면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보여주면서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내 말대로 다 됐다, 이런 식으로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저 2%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구독자분들 크게 수익 보셨다는 거 제가 증명하고 한 달 안에 초급등이 예상되는 정말 대박 종목, 정말 중요한 이슈가 있는 대박 종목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종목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대박 기회, 이거 정말 기회입니다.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검증을 해드릴 겁니다. 저 2%가 실력이 어떤지 검증을 해서 보여드려야 믿으실 거 아닙니까? 제가 네오셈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제가 2월 6일 11시에 잡아가지고 구독자분 150여 분께 네오셈 잡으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제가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문자 전송 사이트 문자바다 보이시죠? 네이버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다 확인 가능합니다. 기업 고객 30% 보이시죠? 이건 실제 문자 전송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 조작이니 이런 거 안 됩니다. 아시죠? 자, 그래서 네오셈을 언제? 11시에 제 번호 7424-6213으로 150분께 얼마? 9,500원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이틀 뒤 18% 급등, 급등 이후로 또 상한가까지 가서 60%대에서 수익 청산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절대로 하지 않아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 문자 내용 보시면 뭐라고 쓰여 있죠? 검색식 급등 신호 포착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주식은 뉴스, 이슈로도 많이 움직이지만 수많은 종목들의 급등 흐름을 파악하려면 검색식이 필수다. 저 2%가 쓰는 검색식이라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제가 쓰고 있는 이 검색식 여러분들도 함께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필에너지 같은 건 말씀도 안 드릴게요. 이런 종목들 앞서 설명드렸던 분석과 검색식 등으로 최적의 시점을 포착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히든 매집주, 대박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앞서 설명드린 CM플러스, 필에너지 이런 거 놓쳐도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 종목 제가 봤을 때 역대급 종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 7424613으로 숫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종목명 선착순 딱 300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대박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과장 좀만 더 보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어쩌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진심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벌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준비했고요. 여러분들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